미니짤순이 건조기 조합으로 만두속, 수건, 음식물 탈수와 빨래 건조를 간편하게 끝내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한일전기 W-100T 미니 짤순이로 간편하게 탈수하세요. 만두속, 오이지, 손수건까지 꼼꼼하게 탈수해주는 다용도 탈수기입니다. 81,000원으로 편리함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KARIS 타올 수건 업소용 온장고는 피부관리실의 품격을 높여주는 필수템입니다. 40L 넉넉한 용량으로 따뜻하고 부드러운 수건을 제공하여 고객 만족도를 향상시켜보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DAISA 타올 온장고, 넉넉한 1.25L 용량으로 따뜻하고 위생적인 수건을 제공합니다. 62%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피부관리실, 업소 어디든 활용 가능합니다. 2위입니다. 한일전기 미니짤순이 탈수기가 특별 할인가로 만두속, 오이지, 음식물까지 손쉽게 18% 할인된 80,000원에 만나보세요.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이 똑똑한 주방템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작고 편리한 한일 미니건조기로 뽀송뽀송함을 만나보세요. 3kg 용량으로 원룸, 자취방에서도 빨래 걱정 끝. 수건, 의류 건조를 간편하게 해결하고 반영구 필터.